오늘 소개할 작품은 이천 년에 일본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 뱀파이어 헌터 D입니다. 일본의 에스에프 판타지 호러 소설가인 키쿠치 히데유키의 소설을 극장판 애니메이션으로 각색. 감독이 바로 그 유명한 카와지리 요시아키입니다. 리얼리즘, 하드보일드, 고어의 삼 단계로 정의할 수 있는 하드코어 애니메이션의 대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무사 주베이로 많이 알려져 있는 감독이지요. 하지만 뱀파이어 헌터 D는 해외 시장을 겨냥한 작품이라 카와지리 감독 특유의 잔인함과 폭력성은 많이 자제한 작품이라고 하네요. 전작 요수도시와 무사 주베이를 보셨다면 바로 이해하실 듯 합니다. 뱀파이어 헌터 D는 이십 년 전의 오랜 작품이지만 빼어난 작화와 영상미는 요즘의 애니메이션과 비교해도 오히려 더 훌륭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캐릭터의 디자인은 카와지리 감독의 페르소나라고 불리우는 일러스트레이터 미노와 유타카입니다. 미노와 유타카는 일본보다는 배트맨, 헬보이 같은 미국 화풍의 스타일입니다. 따라서 일본보다는 서양에서 더 인정받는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뱀파이어 헌터 D는 우리나라에서 개봉을 앞두고 있었지만 개봉이 취소되어서 아쉬움을 더했습니다. 뱀파이어 헌터 D의 주인공 던필의 성우는 중후한 목소리가 압권인 타나카 히데유키입니다. 원피스의 돈키호테 도플라밍고, 슬램덩크의 권준호 캐릭터의 목소리가 바로 이 아저씨입니다. 뱀파이어 헌터 D는 뱀파이어에게 납치된 인간 여성을 쫓는 던필과 뱀파이어 사냥꾼들, 그리고 뱀파이어를 지키려는 독특한 능력의 종족들과의 싸움이 주된 스토리입니다. 뱀파이어 헌터 D의 세계관은 귀족, 인간, 요괴 등 다양한 생명체가 공존하는 복잡한 미래세계입니다. 자극적이지만 세련되고 황홀한 액션, 고혹적인 그림이 매력적인 뱀파이어 헌터 D, 지금 시작합니다. 한 가지, 소설에 기반한 애니메이션이지만 소설과는 다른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소설 원작과 다른 부분은 그 차이점을 흥미삼아 조금씩 언급해 볼게요. 귀족이라 불리우는 뱀파이어가 세계를 지배하고 또 멸망 후 시간이 흐르고 흐른 먼 미래, 불길한 기운을 가진 무언가가 빠른 속도로 지나갑니다. 바로 뱀파이어 귀족 마이어가 타고 있는 마차입니다. 마을의 권력자인 존 엘본의 딸 샬롯. 그녀를 납치해갑니다. 뱀파이어와 인간 사이에 태어난 혼혈인 뱀파이어 헌터 던필. 그녀의 아버지 존 엘본으로부터 그녀를 구해달라는 의뢰를 받습니다.
どうか力を貸してくれ。
ごじゅうまんダラスの支度金だ。手に入れたければ早く。
던필 이외에 다른 사냥꾼들도 고용했다는 말도 덧붙입니다.
君以外にも ハンターは雇う。先を越されるぞ。
報酬はにせんまんダラス。それ以下では応じぬ。
約束しよう。にせんまんダラスだ。娘を呪われた定めから救ってくれ。
한편 던필에 앞선 다른 사냥꾼들도 움직입니다.
貴族の馬車を見なかったか。
이미 뱀파이어의 소굴이 된 마을의 한가운데입니다. 마을의 뱀파이어를 제거하기 위해 나오는 이들. 던필에 먼저 고용된 뱀파이어 사냥꾼 마커스 형제입니다.
神のご加護。
心配ないわ。すぐ終わるから。
諦めろ。アーメン。ん？
그때 어디선가 다가오는 말발굽 소리.
来るぞ。そこだ。ダンピールのハンター、噂通りだ。
레일라가 던필을 따라갑니다. 던필의 손에는 던필을 돕는 또 다른 생명체가 기생하고 있습니다.
ろくじかんほど前じゃな。
밤에 이동하는 뱀파이어인 마이어가 낮에 숨어있는 은신처에 도착한 던필. 침입자를 막아주는 장치가 있습니다. 마침 던필을 따라온 레일라도 이곳 은신처에 도착합니다.
商売敵じゃ。
은신처가 침입자를 막아주는 어수선한 사이에 도주하는 마이어.
娘を返してもらおう。
순간 샬롯은 마이어의 이름을 외치고 던필은 마이어에 의한 단순한 납치가 아님을 느낍니다.
あの娘、貴族とでも案じた。
한편 정신을 차린 레일라. 누군가 자신을 치료했으며 그 사람은 바로
体に食い込んだ破片をえぐり出し消毒した。
余計なお世話よ。
死にかけて母親の名を呼ぶ娘にハンターは無関。
한편 마이어의 뒤를 계속 쫓는 마커스 형제.
本当にこっちなのか？
痛むの、レイラ。
마커스 형제단에는 또 다른 한 명이 있습니다.
痛むの、怪我したとこ。
마커스 형제 중 쇠약해서 항상 병상에 누워있는 그로브 마커스.
少し眠るといいわ。変 な バ ンピール。
마커스 형제 중 레일리를 유난히 아낍니다. 마이어의 마차를 따라 수상한 곳에 도착한 마커스 형제. 세워져 있는 마이어의 마차를 발견합니다. 놀트가 힘껏 내리쳤지만 환영입니다. 마이어가 아닌 그들을 방해하는 또 다른 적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놀트의 그림자 속에서 몰래 나오는 적. 놀트의 그림자를 칼로 찌르자
影に気をつけろ。
그림자를 찔러 그림자 주인에게 데미지를 주는 특이한 기술에 살해당합니다.
しっかりしねえか、ノルト。こんなバカなことがあってたまるか。
한편 마이어의 흔적을 따라 던필이 도착한 곳은 바르바로이 일족의 마을. 다채로운 능력과 기술을 가진 일족이 사는 위험한 마을입니다. 던필은 바르바로이 마을의 장로에게 이곳에 도착한 마이어를 내놓을 것을 요구합니다.
大胆で美しい若者よ。我々は小さ なお方のいるあの貴族の護衛を引き受けて、ここに居並ぶ者ども一人残らず経典の技を身につけておる。
하지만 마이어는 이들을 자신의 호위대로 고용한 상태입니다. 한편 바르바로이 마을에 들어가지 못한 마커스.
すまねえな、グローブ。どうしてもお前の力を借りなきゃならん。
그로브의 몸에 무언가를 주사합니다.
戻ってくるのよ。いいわね。
그리고 그런 그로브를 걱정하는 레일라. 바르바로이 일족 전체와 싸울 각오를 하는 던필.
全員を消しかけたと。それでよければ相手になろう。
하지만 일족의 대표 삼 인이 호위를 맡아 던필을 상대하기로 합니다. 순간 정체불명의 무언가가 다가옵니다.
何やつじゃ。
특수약물을 주입받아 영체의 형태로 실체화한 전투형 그로브입니다.
던필에게 그로브는 제거해야 할 방해꾼일 뿐입니다. 그로브를 제거하고 마차를 쫓는 던필. 던필에 이어 마차를 따라붙은 마커스 형제. 이번에는 주변의 물체와 일체화할 수 있는 능력의 캐롤라인이 상대합니다. 캐롤라인의 공격에 마커스 형제의 전차가 뒤집어집니다.
まだ近くにいるぜ。
놀트를 살해했던 것처럼 그림자 속에 숨어서 다가오는 벤게. 하지만 놀트의 유언을 상기한 마커스 형제, 벤게의 움직임을 파악합니다. 결국 마커스 형제의 작전에 걸려 벤게는 최후를 맞이합니다. 벤게를 기다리는 마이어 일행.
便宜のやつ遅すぎる。
태양을 볼 수 없는 뱀파이어이기에 화들짝 놀라는 마시라. 하지만 샬롯은 마이어가 뱀파이어로 만들지 않은 인간이기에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따라온 던필.
貴族の洗礼を受けた者がこの日差しの中を歩けはしない。だがお前はあの時貴族の名を叫んだ。
샬롯은 마이어에게 납치된 게 아니고 마이어를 사랑한 샬롯이 원한 길이었습니다.
マ イオルリンク様、愛しています。貴族を愛してる。近づいたら 容 赦しないわよ。
뱀파이어를 믿지 않는 레일라에게 샬롯의 입장은 상관없습니다.
余計なおせっかいするからこういうことになんのさ。
上だ。
갑자기 몸이 이상함을 느끼는 던필.
早く土の中に埋まらねば助からんぞ。急げ、急がんか、リー。
借りは返したわよ。
던필에게 치료를 받았던 보답으로 이번엔 레일라가 던필을 도와줍니다.
悪あがきしても無駄。
갑자기 내리친 번개 덕분에 그 충격으로 감전당하고 불에 타 죽는 캐롤라인.
誤解しないで。昨日の借りを返しただけだから。それよりあんたはなんでハンターを続けてるの？
俺はダンピール。人間としては生きられん。
한편 마이어 일행은 목적지까지 계속 달립니다. 다리에 설치된 폭탄이 작동합니다.
そのままじっとしてろ。試し てみ
바로 마커스 형제가 설치해둔 폭탄이었습니다. 그때 마이어가 마차 밖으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햇볕 아래 움직일 수 없는 뱀파이어이기에 몸이 타들어가지만
貴族が日向に出てきやがるなんて。
하지만 사랑하는 샬롯을 눈앞에서 포기할 수 없는 마이어.
バカ、戻れ。
마이어를 따라 자살을 결심한 샬롯.
あなたを一人にはさせません。
다리에서 추락해 죽은 줄 알았던 늑대인간으로 변신한 마시라의 모습.
心配するな。
홀로 남아서 던필과의 일기토를 준비합니다. 천신만고 끝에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뱀파이어의 여왕 카밀라의 궁전입니다. 그리고 던필과 마시라의 싸움은
まったくどこまでも大胆なやつ。
이곳 카밀라 성에는 귀족들의 본거지인 밤의 도시로 갈 수 있는 배가 있으며 마이어는 샬롯과 함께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길 원한 것입니다.
恋する気持ちは貴族 も人間 も 同じ。そなた たちに力を貸すことができ、私も嬉しい。そ なたたち を星々 の果ての夜の都へ運ぶ船だ。
달에 있는 밤의 도시에 가기 위한 발사체입니다.
しかし、そなたたちには唯一の安住の地。
한편 드디어 던필도 궁전에 다다르고 마커스 형제도 이어 도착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끈질기게 방해했던 이들을 저지하기 위해 나서는 귀족 마이어.
던필의 모습과 마주하는데, 그런데 샬롯이 던필을 품에 안겨있는 어이없는 장면입니다. 혼란스러운 틈에 공격당하는 마이어. 진짜 던필이 아닌 누군가 만든 환영이었습니다. 한편 샬롯에게는 가짜 마이어의 환영이 나타나고 도리 없이 샬롯도 환영에 빠져듭니다.
妙じゃの。気をつけろ D。
何をし てるの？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こんなとこで。来ないで！あ、待って！
이 모든 것은 바로 뱀파이어 여왕 카밀라가 만들어낸 환영이었습니다.
兄さん。
이미 뱀파이어가 되어버린 보르고브.
ダンピー、剣を捨てろ。くたばれ。
마지막으로 레일라를 구하면서 최후를 맞이하는 그로브. 한편 마이어가 곁에 없는 샬롯은 결국 카밀라에게 당합니다. 드디어 본작의 끝판왕 카밀라와 마주한 던필.
いよいよお出まし か。朽ち果てた肉体から抜け出たカーミラの思念じゃ。
카밀라의 육체는 뱀파이어 왕에 의해 봉인되어 있었고 부활을 위해 샬롯의 피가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人間などは下等な生き物。我々にとって餌以上でも以下でもない。我ら貴族は永遠に生きる機能を備えているではないか。
死んではならん。私の声が聞こえる。
あなたなの。
そうだ、私だ。ついてきてくれるな、シャーロット。
ずっと。
行こう、シャーロット。旅はここで終わりだ。娘の亡骸とお前の命、もらい受ける。
드디어 던필과 마이어의 마지막 싸움이 시작됩니다. 마이어를 찔렀지만 그를 베지 않습니다.
なぜ外した。
던필은 샬롯이 죽은 걸로 치고 그것으로 자신의 임무를 끝내기로 합니다. 마이어는 샬롯의 시신을 안고 둘이서 그렇게 가고 싶었던 밤의 도시를 향해 날아오릅니다.
危ないよ。
세월이 많이 흐른 어느 날 누군가의 장례식.
されど生なら遠く去りまた生きる。されど我恐るるを知らじ。沈黙の言葉を知り。
던필을 알아보고 달려온 꼬마.
レイラおばあちゃんのお知り合い？
뱀파이어의 피가 흐르기에 늙지 않는 던필. 레일라와 던필은 서로가 죽으면 장례식에 와주기로 약속을 했었고 그 약속을 지킨 던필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뱀파이어 헌터 D였습니다. 감사합니다.